자 이번에는 1차식의 더셈과 뺄셈을 해볼거예요 이것도 너무 쉬워요. 역시 곱셈처럼 숫자끼리만 하면 돼요. 그런데 뭘 주의해야 되냐면 은 동류항끼리만 계산할 수 있어요. 동류항은 뭐냐면 은 문자와 차수가 각각 같은 항이 동류항이에요. 이를테면요 3x랑 2y는 얘는 x고 얘는 y니까 문자가 다르죠? 동류항이 아니에요. 2y 제곱이랑 마이너스 y는 문자가 같지만 차수가 2차, 차수가 1차니까 다르죠? 아니에요. 즉, 3x와 2x처럼 문자도 같고, 거기 차수도 같을 때만 동면인 거예요. 알겠죠? 동면 류 계산하는 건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합니다. 3x 빼기 2y는, 아, 미안합니다. 다시. 3x 빼기 2x는 x로 묶어주는 거예요. 묶음 어떻게 되나요? 얘를 x로 묶으면 3 남고요. 얘 묶으면 2 남잖아요. x 곱하기 1이 되죠? 그냥 x가 됩니다. 자, 또 하나 해볼까요? 4x 플러스 3x는 x로 묶으면 얘는 4 남고요. 얘는 3 남잖아요. 7x가 됩니다. 이걸 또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요. 얘는 x가 3개인 거예요. 3개의 x에서 2개의 x를 뺐으니까 x인 거고요. 4개인 x에서 3개의 x를 더했으니까 7개인 x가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한 번요. 우리가 문자를 덧셈이나 뺄셈은 모반할수 있다고요? 동료한끼리만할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요. 만약에 4x-1, 5x 더하기 3 이렇게 있으면요. 동류항끼리만할수 있어요. 4에서 5를 빼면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에서 3더 하면 플러스 2잖아요. 이렇게. 동류항끼리만 계산해서 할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과로가 들어가면 어떨까요? 조금 어려워지죠? 3x-7 빼기 6x-2. 우리 앞에서 배웠죠? 과로는 뭘 해준다? 부호를 바꿔준다. 아 미안합니다. 마이너스는 뭘 해준다? 부호를 바꿔준다 3x-7 6x의 부호를 바꿔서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2의 부호를 바꿔서 플러스 2. 이렇게 부호부터 먼저 정리해줘요 그럼 동류항끼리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3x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5가 되겠 이해되나요? 우리 도 연습을 해볼거예요처음에 되게 어렵거든요. 해보면 얘는 3x, 오른쪽에다 게요 얘는 3x 플러스 2고, 안, 바깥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이 마이너스가 부호를 바꿔주죠? 플러스 4x 마이너스 5. 자, 답이 어떻게 되나요? 7x 2 더하기 마이너스 5니까 마이너스 3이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 곱해 줄게요. 분배해 줄게요. 마이너스 6에 2 더하기 3. 마이너스를 곱했으니까 부호가 바뀌죠? 플러스 12a, 플러스 8. 얼마가 되나요? 6a 더하기 11이겠죠? 마이너스 6a와 12a를 더하니까 6a. 3과 8을 더하니까 11. 계속해 볼게요. 마이너스가 있죠? 부호를 바꿔줍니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 자, 플러스 3과 a를 곱해 주니까 플러스 3a. 플러스 3과 마이너스를 곱해 주니까 마이너스 3자 a 빼기 a는 0이었죠. 그쵸? 그러니까 뭐가 되나요? 3a 마이너스 5가 되겠죠. 이해되죠? 그렇죠 계속해 볼게요. 분배할게요. 분배 3x 더하기 3 2x 빼기 1자 마이너스를 분배하니까 9호 바뀌죠. 마이너스 4x 더하기 12 3x와 2x가 5x인데, 마이너스 4x니까 x. 3이랑 1 2더 하면 15인데, 1 빼니까 14. 자, 이해되죠? 그죠더 가볼게요. 2분의 1을 분배할 거예요. 3x-2. 마이너스 3분의 1랑 마이너스 12x랑 곱하면 은 9호가 바뀌죠. 플러스. 3이랑 10이랑 약분돼서 4 남으니까 8x. 마찬가지, 마이너스 3분의 1이랑 6이랑 곱하면 부호 바꿔서 마이너스. 3이랑 6이랑 약분돼서 4. 얼마인가요? 11x 마이너스 6이겠죠. 죠 해볼게요. 역시 전개할게요. 전개. 3분의 1이랑 10이랑 곱하니까 4x. 4분의 1이랑 10이랑 곱하니까 마이너스 3. 자, 마이너스죠. 부호 바꿀게요. 4분의 1이랑 8이랑 곱해서 부호 바꾸니까 마이너스 2X 4랑 4분의 1이랑 곱해서 부호 바꾸니까 마이너스 1 얼마인가요? 2X 마이너스 4 자, 조금 많이 어려운 거 나왔습니다 바로 안쪽부터 먼저 정리할게요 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바로 안쪽부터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정리해서, 마이너스 1 더하기 3x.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곱해줘서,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4가 되겠죠? 자, 계산하면 뭐가 되나요? 마이너스 2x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5죠. 바깥쪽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부호 바뀌죠? 마이너스 2x 더하기 3x, 더하기 5네요 얼마가 되나요? 마이너스 x와 3x를 더했으니까 x. 그다음 더하기 5가 되겠죠. 이해되죠, 그렇죠? 자, 얘는 2분의 a 플러스 3, 5분의 2a 마이너스 4네요. 분모가 다른 분수니까 통분해야겠죠? 위 아래에 5를 곱할 거고 위 아래에 2를 곱할 거예요. 10분의 5a 더하기 15 더하기 10분에 4a-8이죠? 얼마가 되나요? 10분에 5a와 4a를 더하면 9a. 15배기 8은 플러스 7. 이게 되죠, 그쵸? 그렇죠? 마지막. 자. 통분 역시 3, 3을 곱해서 통분할 거예요. 12분에 6b-3. 여기는 4를 곱해서 통분할 거예요. 12분에 4b 마이너스 8. 자 근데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있죠. 이 마이너스 가 어떻게 될까요 부호를 바꾸겠죠. 마이너스 4b 플러스 8. 자 6b에서 마이너스 4b니까 뭐예요? 12분의 2b 마이너스 3에서 플러스 8라면 플러스 5겠죠. 죠 이해되나요? 이걸 따로따로 써줄 수도 있죠. 12분의 2b 더하기 12분의 5라고 써져서 6분의 b 더하기 12분의 5라고 할 수도 있죠. 이해 되나요? 이렇게 복잡해 보이는 것도 지금까지 배운 원칙을 이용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정리하는 문제 풀 수가 있어요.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